드래고 스타디온에서 들려오는 폭음 속에서 링 일행이 만난 프리스는 잠을 쫓기 위해 달린다. 링은 프리스를 막고자 거짓말을 하는데. 완주 황야. 지금 길이 요거 하나밖에 없지? 자, 출발!
자, 달리자. 좋았어, 날자. 날 대보고 제대로 눌러줘. 바로 그거야.
시작하자마자 많은 게 나오네.
Fantastic!
오, 돈!
Nice! Good!
노랑이 하나 나오네.
키를 선택해줘.
트라이섹스 킥백!
Triceps kickback. 자, 가자. 왼쪽에 집중하는 거야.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최고야. 오케이. 움직임 좋아. 잘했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대단해! 좋았어! 좋아, 좋아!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좋아, 좋아! 잘했어! 파이팅! 앞으로 3번! 좋았어! 잘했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좋아! 좌우를 바꾸자! 좋아, 움직이자! 팔꿈치를 높이 들어서 유지해! 오케이! 굉장해! 잘했어! 훌륭해! 좋았어! 완벽해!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눈부셔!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완벽해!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았어! 훌륭해! 좋았어! 좋아! Face up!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아! 앞으로 3번! 좋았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퍼펙트! 복근 가드! 링톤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자, 스킬을 선택해. Under push!
Under push.
자, 가자! 가슴 근육에 집중하면서 조이자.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잘했어! 최고야! 좋아, 좋아! 눈부셔! 오케이! 좋아! 잘했어! 좋았어! 좋아! 대단해! 좋아, 좋아! 좋았어! 굉장해! 오케이, 이대로 계속 해볼까? 잘했어! 할 수 있어! 좋았어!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앞으로 5번! 좋아, 좋아! 오케이!
정말 잘했어.
오!
야호!
아, 왠지 아까까지 잘 안 나오더니만 이게 처음이네.
날 당긴 채로 복부 앞까지 내려 찍어봐.
하도 안 나와서 놓친 줄 알았는데.
그래, 좋았어.
링콘 위로 당기기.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 날 계속해서 당겨봐. 좋았어.
역해요? 뭐 별 차이 없어 보이던데. <laughs> 오, 잠깐 놓쳤어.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좋았어. 아, 하나 놓쳤어.
자, 스킬을 선택해.
검정둘, 빨강둘이네. 링 에로.
링 에로. 자, 가자. 팔꿈치가 내려가지 않도록 조심해. 잘했어. 좋아. 대단해. 좋았어.
한 달 남으셨네요.
오케이. 최고야. 오케이. 움직임 좋아. 오케이. 눈부셔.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았어. 완벽해. 좋았어. 훌륭해. 좋아. 엄청난데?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잘했어. 오케이. 파이팅! 앞으로 3번. 바로 그거야.
잘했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좋아. 좌우를 바꾸자.
운동은 사람마다 적당한 시간이 따로 있는데 저는 가볍게 1시간 정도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좋아. 움직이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링콘을 당겨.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굉장해. 좋아, 좋아.
그 이상은 사람마다 더해도 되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더 이상은 무리하지 말, 더 이상은 안 하는 게 좋겠다 싶은 게 있고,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최고야.
얼마나 하는 것보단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잘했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4시간은 제가 힘들어요. <laughs>
잘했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앞으로 3번. 잘했어.
4시간 하면 제가 뻗을걸요, 중간에.
좋아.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최고였어. 저기 휘청거렸어.
소리가 좀 큰 것 같네.
찬스야. 러쉬 조이고 당기기. 무릎을 가볍게 굽힌 상태에서 해보자.
박재영님 안녕하세요. 좋다.
최고야. 복근 가드.
복근가드.
계속해서 조여.
아, 저 요거 매트. 아, 저거.
운이 좋았어.
아, 다행이다. 회복 안 시키네.
키를 선택해줘. 암스핀.
암스핀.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네, 지금
돌려. 돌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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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내일 재활 PT 가신다고요?
돌려.
몸 쾌차하시길 빌게요.
돌려. 돌려. 절반 남았어.
근데 삐삐님이 이걸 못 깨다니, 저걸 못 깨다니, 그게 무슨 소린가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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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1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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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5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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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저걸 남겼어.
완벽해.
오, 됐다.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만세 스쿼트. 자, 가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좋았어. 움직임 좋아.
부서지면 안 되죠.
좋았어.
<laughs> 방어하는 건데.
뜨거운 배틀이었어. 수고했어.
아, 5번 남으셨다고요?
완전히 낫기를 저도 빌게요. 좋았어. 레벨요? 지금 165입니다.
아주 좋아. Nice.
오른쪽 아래 레벨 적혀 있어요.
Fantastic! Good! Nice!
링피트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브라보!
오! 꼬리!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빅토리!
빅토리! 요, <laughs> 링피트 레벨만큼 현실 레벨이었으면 하는 게 없죠.
표시된 위치를 오른손 엄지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laughs> 현실 레벨이면 이게 레벨이 얼마나 헬창됐나 그거 나타내는 거 아닌가.
잠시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이 사람 또 나오네.
우와!
링피트 온라인 랭킹제가 따로 있긴 있어요.
와.
점수 그거 미니게임이나 운동 기록으로 경쟁하는 거? 아, 바나나 스무디랑 파파야 스무디? 제 방도 지금 방송하고 있는 제 공간도 좁은 편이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저는 일단 매트 깔아놓고 그 위에서 하고 있거든요. 좁다 싶으면 오른쪽으로 틀어서 매트 안에 가능한 매트 밖을 벗어나지 않게끔 하고 있고요.
바나나 스무디랑 뭐였지? 파파야 스무디? 아, 바나나 스무디는 여기 있고.
나는 준비 다 됐어. 눌러. 바로 그거야.
파파야, 파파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필이면 러쉬인데.
자, 준비는 됐어? 눌러. 완성!
건네기. 뭘 얼마나 마시는 거야?
응.
배부르면 잠이 더 오는 거 아니야? 그런 거야? 아, 그러시구나. 독주 감시탑 출발. 맥북이 얼마나 큰지는 크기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페로닉스님 안녕하세요.
있잖아.
오, 잠만, 잠만. 됐다.
자, 스킬을 선택해. 나무 자세!
근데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가자.
스위치에 그 모니터 화면 연결할 거라 할 거면 뭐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천천히 제자리로 들어올린 발의 무릎이 옆을 향하도록.
스위치에 쓸 화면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모니터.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맥북은 모니터 따로 연결 못 하나요?
힘들면 양발로 디디고 서도 괜찮아.
되는 모니터가 있고 안 되는 모니터가 있는, 아니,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 건가?
완벽해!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스킬을 선택해줘.
아하. 여유 있으시면 따로 스위치랑 연결할 모니터를 구입하시면 될 것 같은데.
만세 푸시! 자, 가자. 숨을 내쉬면서 링폰을 조이자. 오케이! 움직임 좋아. 오케이! 완벽해! 좋아! 좋았어!
누구요? 정윤대님이요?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뭐 원래 이 시간에 쉽게
좋아, 좋아!
오기 힘든 시간이긴 하지만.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아! 최고야!
아하, 그러시구나.
오케이! 엄청난데? 좋았어! 훌륭해! 오케이! 잘했어! 눈부셔! 좋은 페이스를 올려볼까? 잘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앞으로 5번! 잘했어! 좋아! 앞으로 3번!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마지막 2번! 나이스!
됐다!
멋진 배틀이었어!
USB-C로 연결되는 모니터요? 아니요, 제 건 일단 HDMI로만 연결되는 거라서. 근데 찾아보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항상 없겠지 싶은 게 찾아보면 별의별 게 다 있더라고요.
훌륭해! 핫!
무릎을 끝까지 굽힌 다음에 쭉 뻗어봐. 야호!
아이고, 아이고.
Good!
오! 우와, 잠깐! 이거 반대로 올라간!
좋았어!
내려, 뒤로 가는 건 줄 알았더니 앞으로 갑자기 확 가버리네.
키를 선택해줘.
만세 스쿼트!
만세 스쿼트! 좋아, 움직이자. 요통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좋았어! 완벽해! 좋아! 굉장해! 오케이! 훌륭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대단해! 오케이! 엄청난데? 좋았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잘했어! 최고야! 오케이! 눈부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Pace up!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앞으로 5번! 파이팅!
4번!
좋았어! 앞으로 3번! 잘했어!
2번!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최고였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Rush bend knee! 부지런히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시키자. 최고야! 복근 가드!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뭐야, 뭐야, 뭐야? 아! 하필이면. 아, 다행이네. 안 오네.
자, 스킬을 선택해. Arm spin!
암스핀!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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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결림 개선에 추천하는 동작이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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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남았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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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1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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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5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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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펙트! 복근 가드! 계속해서 조여! 수분 보충도 잊지 마.
암 트위스트.
Arm twist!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틀어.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반짝거리는 땀이 정말 아름다워.
166.
아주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글쎄요.
잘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999려나? 보통은 9에 1000이나 9에 1000 아니면 999? 뭐 중간에 멈출 수도 있고? 아마도요? 보통 만렙 하면 그 해당 자리 숫자가 끝까지 올라가 가는 거겠죠?
아. <laughs>
이대로 계속.